헤어컬러 코디네이트 준비 어렵지 않은 이유. 안녕하세요. 자격킹입니다. 헤어컬러 관련 직종을 준비하고 계신가요? 자격킹이 도움되는 자격증을 빠르게 알려드리겠습니다. 바로 헤어컬러 코디네이트 일 급인데요. 고객의 이미지를 분석해 어울리는 헤어컬러를 제안하고 트렌드를 반영한 컬러 컨설팅 및 교육을 진행합니다. 자격증까지 필요할까 싶으실 수 있습니다. 하지만 화장품, 패션, 뷰티 업계에서 퍼스널 컬러 진단 기반 제품 추천이 일반화되며 관련 전문가에 대한 수요가 확산되는 만큼 자격증은 그런 여러분의 전문성을 증명해 줄 것입니다. 헤어컬러 코디네이트 일 급은 한국 온라인 정보 시스템에서 예상 문제부터 시험까지 쉽고 간편하게 취득할 수 있습니다. 회원가입하시고 다양한 정보 얻어가세요.